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에는 말띠 여러분들의 구월달 금전과 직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말띠 여러분들은 어떨지 한번 가지고 리딩해 볼게요. 금전을 먼저 뽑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장을 뽑겠습니다. 네, 말띠 여러분들은 음, 구월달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벌써 구월이군요. 자, 한번 힘차게 한번 리딩해 볼게요. 자, 네, 귀를 한번 넣습니다. 직장은 좀 어떨까요? 아, 네. 말띠 여러분들은 아마 구월 달에 굉장히 그동안 열심히 일을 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성실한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은 구월 달에는 뭔가 지치고 힘들어서 일이 많아서 좀 나가고 싶고 이동을, 이동의 변화가 굉장히 강하게 들었습니다. 혹시 직장 내에서 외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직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외국 외에는 그냥 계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셨죠? 아, 어, 때로는 내 직장 내에서 우국하고 사람과의 어떤 관계성도 좀 힘들어 할 수도 있는 그런 에너지는 갖고는 있지만 그래 조금 인내해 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전은 좀 어떨까요? 네, 금전은 매우 괜찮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어떤 그 금전은 되게 잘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인들이 만약에 투자 계획이 있다고 하면은 심사숙고해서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본인들이 기대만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에너지는 갖고 있으니까는 어, 말띠 여러분들은 구월 달에 투자 계획을 잘 세워서 투자를 해보셔도 좋고 또한 금전적인 그런 운이 나쁘지 않으니까는 새롭게 시작하는 일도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전에 관해서 투자하고 뭔가 부동산을 산다거나 뭐 주식을 산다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꼼꼼하게 잘 해서서 하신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익은 좀 내가 원하는 만큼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말띠 여러분들은 금전적인 것은 괜찮지만은 직장 내에서 좀 힘들고 지치고 그럴 수 있는 에너지는 갖고는 있습니다. 만약에 외국 출장, 출장 이런 것은 굉장히 좋으니까는 그런 곳은 갔다 오셔도 나쁘진 않을 것이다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것으로서 말띠 여러분들의 구월달 금전과 직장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